젤다의전설 꿈꾸는섬 이제 모든 악기를 구했고요. 네, 보스만 잡으면 되는데요. 그 전에 잠깐 할 게 좀 있어요. 뭐 안 하셔도 돼요. 보스가 어려운 편도 아니고 그냥 엔딩 보셔도 되는데요. 일단 소라. 전 40개 못 모았어요. 50개까지 있다는데요. 36개인가? 37개인가까지밖에 못 모았어요. 40개 모으면 칼 업그레이드 해주는데, 이렇게 렌즈를 얻으시면은, 만능 렌즈 얻으시면 저렇게 벽이 보일 때가 있어요. 보이는 곳이. 들어가 주세요. 부메랑 아무거나 해주세요. 네, 어차피 다시 살 수 있어요. 원작에선 다시 못 사고 삽이 쓰고 싶으면 삽으로 다시 바꿔서 써야 됐었는데요. 이번에는 이렇게 부메랑을 교환을 받고 바로 얘기를 하면은 300에 다시 구입할 수 있어요. 편해졌죠. 부메랑 좋아요. 데미지도 들어가고요. 네, 기절도 시키니까요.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이번에는 걔 뭐였지? 개복치였나? 그 이상한 물고기 알죠? 뭐만 하면 죽어버리는 그 노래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일단은 타르타르 고지로 순간이동을 해주시고요. 예전에 보스 방이었죠. 거기 말고 이 물고기 그려진 동굴 보이시죠? 저기로 들어갈 거예요. 일단은 저기가 무슨 용소였지? 그 동굴까지 일단 가주세요. 방금처럼 거울방패 얻으시면은 창도 튕겨내실 수가 있어요. 이쪽 아니고 진행을 해주시죠.
쭉 가시고 보스 있는 데서 내려가 주시고 왼쪽으로 가주세요. 이거 사실 물갈퀴 얻자마자 오시는 게 더 편해요. 오카리나 노래인데요. 불면은 언제 어디서든 순간이동이 가능해요. 그리고 워프 포인트가 하나 더 생겨요. 근데 뭐 이미 끝나가니까 예전에 썼어야 되는데. 이렇게 오카리나를 골라주시면 중간에 개복치 노래가 있어요. 그러면 바로 오카리나를 불러주시면 어디든 순간이동을 할 수 있죠. 저기 있죠. 중간에 하나 생겼어요. 이제 도서관으로 가주세요. 마지막 보스 오른쪽 밑에 책은 마지막 보스의 힌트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. 그리고 저렇게 책장에 돌진을 하면은 이런 게 나와요. 그럼 묘지로 가주세요. 그 까마귀들 나오는 묘지 아시죠? 네, 마을 우측에. 위로 올라가셔야 될 거예요. 이쪽으로는 가는 길이 없고 <clears throat> 이쪽도 아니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주세요. 묘지가 나왔네요.
아까 5번까지 있었죠? 5개가 있는 유지들을 찾아주세요. 저기 있네요. 그러면은 아까 순서대로 순서랑 방향 다 지켜주셔야 돼요. 미시면 돼요. 아까 그 책을 캡처해 오시면 좋긴 하겠죠? 네. 아니면 그냥 보시고 하시든가. 계단이 생겼네요. 내려가시면 던전이 있어요. 옷의 던전, 색깔의 던전이 아니구나. 얘네는 가루나 마법봉. 가루는 소모성이니까요. 마법봉으로 죽이시는 게 더 낫겠죠. 이거는 색깔을 다 같은 색으로 맞춰야 되는데요. 네. 일단 힌트를 주면은 힌트대로 해야 되는데 아직 부리를 못 얻었으니 일단 가시죠. 여기는 방방인데요. 계속 한 군데서 계속 뛰면 색깔 바뀌면서 깨져요. 재밌다고 저러다가 떨어지죠. 일단 가주시고, 여기는 치면은 공으로 변하거든요. 칼로 한 대 쳐주시면은, 칼로 쳐. 네, 공으로 변하면요, 주워서 같은 색 홀에 넣어주시면 돼요. 칼로 이렇게 밀어줄 수도 있는데요. 그것보단 그냥 들어주세요. 한 번만 치세요. 두 번 치면은 금방 풀려요. 넣어주시면 보물상자가 나오고, 여기 아마 불이일 거예요. 네, 맞네요. 석상이 하나 있었죠. 모두 사각이 될 때래요. 저희 오른쪽 밑에 거 하나만 쳐주시면은, 네, 다 파란색으로 맞춰주시면 돼요. 보물상자 나오고 나침반일 거예요. 나침반이네요.
여기도 대시를 바로 하긴 가루가 있으니까 대시 바로 얻으시고 오시는 게 더 수월하겠죠? <clears throat> 마법봉에도 죽어요. 여기 뭐가 숨겨져 있다네요. 별거 없는 것 같은데. 열쇠를 얻어주시고 위쪽으로 일방통행 가주시면은 초반에 방방이 처음 나왔던 곳 위에 열쇠로 따서 올라가 주세요. 중간 보스가 하나 나와요. 얘도 별거 없고요. 그냥 법봉으로 계속 날려주세요. 점프만 잘 피해주고. 금방 죽어요. 요정도 나오니 요정 드시고 또 방방이 있네요. 왼쪽 항아리 위에 잘 보시면은 버튼 보이시죠? switch 누르면 열리고요. 좀 더 복잡해졌네요. 또 사각으로 만들래요. 다 파란색 맞춰주시면 돼요. 좀 난해한데 막 치다 보니까 결국 되더라고요. 됐네요. 중간 거 딱 쳤으면 됐는데. 아무튼 막 치다 보면 돼요.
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열쇠가 없네요. 숨겨진 것도 없고. 일단 아직 여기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다시 가주시죠. 위쪽으로. 나침반이 안 울린 것 같은데 지도가 있어요. 이상한 데 놓지 말고 이렇게 같은 색으로 넣어주시면은 보물상자 열쇠네요. 열쇠를 얻으셨으면은 아까 못 단 곳 있죠. 거기 먼저 가볼게요. 끝나가죠. 저거는 갈고리로. 키가 없으니 키를 얻으러 또 가야겠죠. 이젠 노란색까지 있네요. 금방 끝났어요. 얘들은 또 법봉으로 녹여주시고요. 위에 열쇠를 따고 올라가 주세요. 그럼 중간 보스가 또 나왔어요. 싫어하는 모습이라길래 진짜 시련으로 변하네요. 칼 안 통하겠죠? 전기가 흐르니. 화살, 법봉 다 안 통해요. 근데 칼로 한번 쳐주시면은 네, 힌트 주네요. 가루 뿌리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요. 점프 공격을 하는데 착지하는 곳에 맞춰서 기다리시다가 칼로 썰어주시면 돼요.
뭐 어렵지 않죠? 네. 맞는데 괜히 나갔어. 네, 이제 보스의 열쇠. 그럼 아까 그 보스방으로 다시 갈게요. 이번 보스 뭐였더라? 아무래도 파워 아이템을 먹고 와서 금방 깬 것 같아요. 그냥 쌩까고 구슬 죽도록 쳤어요. 왕돌충이. 그냥 막 쳤어요. 순간 이동진이 나오고 그냥 우측으로 가주시면은 대요정이 있네요. 어차피 공격력에 크게 의미가 없죠? 뭐 한 대 칠 거, 아, 두 대 칠 거 한 대 치는 거? 그럴 바에는 좀 스트레스라도 덜 받는 파란 옷이 난 것 같아서 파란 옷으로 했어요. 근데 파란 옷이 더 예쁜 것 같긴 해요. 뭐 그거는 개취니까.